그렇죠. 장에서 장으로 갔죠.
자, 장쿠션 먼저 맞고, 오!
어, 네. 아주 김진아 선수가 그렇죠.
완벽하게 수행을 해주네요.
김병호 선수의 주문을 그대로, 예, 소화했습니다.
아, 멋진 해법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진아 선수의 뱅크샷 득점.
아, 굿샷입니다.
네. 점수 오 대 영입니다.
네. 김진아 선수도 지금 길은 지금 거의 뭐 바로 본 것 같아요.
네.
내공이 노란 공보다 빨리 돌아 나오게. 그래서 내가 이제 상황이 끝나고 이제 노란 공이 그 뒤에 오게 만들어야죠. 지금 같은 앞돌리기 짧게는요. 브릿지가 지금 짧은 뒤돌리기를 구사하겠다.
음, 네.
어, 돌면 됩니다, 이건. 포쿠션도 있으니까요.
자, 그렇죠. 한 번 더 맞고 내려왔습니다.
아, 김진아 선수 지금은 놀라운 그런 이제 수행력을 보여주는데
네.
두께와 당점의 합을 그대로 맞춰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공까지 지금 치기 좋게끔, 네, 공이 서 있죠.
점수 육 대 영.
자, 김병호 선수 지금 키스 일단 잘 처리해야 됩니다. 깔끔하게 해결됐어요.
네. 득점입니다. 자, 김병호, 김진아 두 선수의 지금 호흡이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네. 김병호 선수와 이 김진아 선수의 그 조합이 아주 잘 맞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지만 어제는 이제 마르티네스 강지은조에게 퍼펙트 큐를 당하면서, 예, 아예 칠 기회
네.